예배를 위해서 황기숙 집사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한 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주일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시시때때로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순간들을 이 시간 용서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거룩, 예수님의 흠없, 흠없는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생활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아버지께 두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배의 시간을 사모하며 기대하며 기다리는 저희가 되기를 원하며 생명의 삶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아버지와 진한 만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귀한 사자 목사님 단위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의 마음으로 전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일학교와 중고등부와 청년부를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잠자고 있는 영혼들을 깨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아이들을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것을 담당하시는 선생님과 전도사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 가운데 악한 원수마귀 틈타지 않도록 하옵시고 한 길로 앞다가 아홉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코로나와 오미크론이 이 예배 시간을 방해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더욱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더 드릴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코로나와 오미크론이 우리의 예배드리는 그 마음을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더 뜨거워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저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며 오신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